와, 타스만이다, 오빠.
어?
이 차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큰 것 같지 않아요?
타스만?
네.
타스만은 전면에서 봐도 차가 되게 큰데 특히 측면이지. 옆쪽에서 보면은 야, 우리나라 픽업 치고는 진짜 차가 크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 크지.
맞아요. 근데 이 차 처음 나올 때는 기대를 되게 많이 모았었는데 신차에선 지금 잘 안 팔린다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차가 신차가가 사실 되게 비싸. 근데 차량 가격도 가격인데 잘 안 팔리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powertrain이 하나밖에 없어. 2.5 가솔린 엔진만 들어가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의 휘발유 픽업이니까 연비가 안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구매 못하겠다 이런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
근데요, 이렇게 큰 차는 경유랑 휘발유랑 연비 차이가 많이 나나요?
아무래도 날 수밖에 없지. 지금 이 차도 물론 크지만 우리가 사이즈를 볼 때 SUV 정도만 돼도 좀 사이즈 커 보인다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 그러니까 SUV 기준으로 휘발유 SUV가 평균적으로 연비를 봤을 때 한 7에서 8km 정도 기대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경유 엔진 사용하는 SUV가 한 12에서 13km 정도 연비를 기대해야지 맞는 것 같거든. 그러면은 지금 휘발유랑 경유의 리터당 연비 차이가 한 4, 5km 정도 나오잖아.
네.
생각보다 연비 차이가 많이 나.
그러면 오늘 4륜 SUV 중에서 연비 걱정도 없고 차값도 부담이 없는 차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럼 4륜 SUV 중에 뭐 휘발유는 연비가 안 좋으니까 경유로 봐야 될 거고, 그리고 차값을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 안에서 감가가 심한 차를 찾자 뭐 이런 거네.
네.
그러면은 뭐 그런 차를 찾아서 한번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경유 엔진 사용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SUV 치고 그리고 차량의 사이즈 대비로 봤을 때 연비가 나쁘지 않은 차량이에요. 연비 걱정 크게 하실 필요 없고 감가가 심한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로 보셨을 때는 가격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가 없는 모델이에요. 르노 삼성의 QM6 경유 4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내용이 꽤 괜찮아요. 현재 주행거리는 8만 킬로대에서 연식 대비 많지 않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등급 자체가 그렇게 낮은 등급은 아니기 때문에 실내 많이 사용하시는 옵션도 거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4륜 국산 SUV 중에 가격 부담 적은 QM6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삼성 QM6 2.0 디젤 4륜 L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이 QM6라고 하는 모델은 전면부 그리고 리어 디자인 뭐 어디를 본다라고 해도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호불호가 크게 없죠. 중형급 SUV 치고 곡선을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디자인 호불호 없이 어떤 분이 보신다라고 해도 좀 예뻐 보이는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LED 주간 주행 등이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인기가 많은 컬러로 준비를 했어요. 타이어 tread가 굉장히 좋은데 한 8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몇 년간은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크게 없어 보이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중앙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이 차에서 가장 비싼 옵션 중에 하나가 S링크 2죠. 휴대폰 연동 가능한 순정 미디어로 보실 수가 있는데 저 부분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도 유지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 전반적으로 사고도 없었고요. 주행거리도 그리 많지가 않기 때문에 1열부터 깨끗한 모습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는 중형급 SUV로 분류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도 그렇게 작지 않죠. 특히 1열과 마찬가지로 2열도 시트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양옆으로 폭도 꽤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큰 불편함은 없는 사이즈고요. 바닥 쪽으로 보시면은 벌집 매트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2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등급이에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2개 빠지고요. 그 아래쪽에서 충전 소켓을 하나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SUV지만 기본 5인승으로만 나오는 차량이죠. 7인승 자체가 없었던 모델인데 그래서 트렁크는 전부 다 적재 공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여행용 캐리어는 3개 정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2열 시트 폴딩이 가능한 차량인데 이렇게 폴딩을 해놓고 보면은 일자 폴딩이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차에서 간단하게 차박 가능하고요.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는 차량이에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등급이 높은 모델에만 적용이 됐었던 일자형 테일 램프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당시에 QM6가 4륜을 선택을 하려면은 경유 엔진에서만 4륜 선택이 가능했어요.
휘발유, LPG도 powertrain이 있었지만 4륜이 적용이 되지 않았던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 괜찮은 경유 4륜 구동 QM6로 준비를 했고요. 2.0 경유 모델 기준으로 직렬 4기통 엔진을 사용을 했던 모델이고요. 기본 출력은 177마력 정도 나왔던 모델이에요. 공인 연비는 12km 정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고속 주행을 했을 경우에는 15km 이상의 연비도 볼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뭐 차량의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고성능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중고차 가격 대비로 봤을 때는 꽤 준수한 성능에 연비 걱정을 크게 하실 필요가 없는 모델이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전자식 4륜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열선 핸들, 오토 라이트, ECM 하이패스 룸미러, 휴대폰 연동 가능한 S링크2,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에코 버튼, stop and go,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4,629km, 8만 km대고요. 자, 이제 날씨가 겨울이기 때문에 2륜 SUV보다는 4륜 SUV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4륜 구동 SUV 중에서 이제 휘발유를 선택을 하셨을 때는 연비에 대한 스트레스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고 연비도 괜찮은 이 경유 SUV 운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감가가 심해서 그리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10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